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이 시즌에 새롭게 추가되거나 변경된 패치 노트에 대하여 정리를 해봤습니다. 신규 맵 디스트릭트가 추가됩니다. 디스트릭트는 에이펙스에 최초로 추가되는 밤 시간대의 맵이며 어두움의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충분한 고려를 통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디스트릭트 맵에는 새로운 중력 런처를 통해 건물과 건물 사이를 뛰어넘거나 단숨에 밑에서 고지대를 점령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게임은 출시 첫 주 동안, 랭크 게임은 출시 후 첫 칠십이 시간 동안 디스트릭트 맵으로 고정됩니다. 이십이 시즌 맵 로테이션은 디스트릭트, 스톰포인트, 브로큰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배틀센스 및 편의성이 업데이트됩니다. 적에게 피해를 입힐 시 일시적으로 체력바와 하이라이트가 표시됩니다. 적의 체력바는 적에게 피해를 입힐 때 나타나고 잠시 동안만 활성화가 됩니다. 적 하이라이트는 이제 아군이 파란색 윤곽선으로 표시되는 것과 비슷하게 빨간색 윤곽선으로 강조됩니다. 강조 표시는 가까운 거리에서 가장 잘 보이고 대상이 멀어질수록 옅어집니다. 적이 시야에서 벗어날 시 체력바와 하이라이트는 바로 사라집니다. 탄약 생성률이 조정되고 각 탄약마다 스택이 변경됩니다. 경량 탄약 스택이 기존 육십 발에서 칠십이 발로, 에너지 탄약 스택이 기존 육십 발에서 오십사 발로, 샷건 탄약 스택이 기존 십육 발에서 이십 발로 변경됩니다. 분쇄탄 파츠가 게임에서 제거되고 새로운 parts, gun shield 생성기가 추가됩니다. 건 쉴드 생성기는 모든 엘엠지에 부착할 수 있고 조준 시 자동으로 사십의 피해를 방어하는 건 쉴드를 펼칩니다. 건 쉴드는 피해를 입거나 파손된 후 십이 초 후에 충전됩니다. 에임 어시스트 값이 변경됩니다. 콘솔에서 피씨 로비로의 cross play 시 에임 어시스트 값이 기존보다 십팔 퍼센트 감소하고 콘솔 성능 모드에서 피씨 로비로의 cross play 시 에임 어시스트 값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 피씨 컨트롤러의 에임 어시스트 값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Aim flinch가 변화합니다. 모든 무기와 대부분의 능력에서 aim flinch가 제거됩니다. 다만 링 데미지로 인한 aim flinch는 계속 유지됩니다. 전리품 캡슐 재설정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십이 시즌부터는 두 번째 라운드 링부터 모든 전리품 상자가 새로 고침됩니다. 또한 경기 중반부터는 상자에서 희귀 전리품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친화 캡슐이 추가됩니다. 친화 캡슐에는 케어 패키지 무기 한 개, 분대가 사용 중인 무기의 황금 버전, 수류탄과 힐템 등 다양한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템 스폰율의 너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폰되는 보라색 및 금색 부착물의 생성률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데스박스의 레이아웃이 변경됩니다. 기존의 소모품 쪽에 위치하던 치료 아이템이 상단 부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스탯 tracker가 변경됩니다. 이제부터 stat tracker를 자유롭게 customize하여 레전드와 상관없이 tracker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배틀패스 시스템이 업데이트됩니다. 이제부터 배틀패스는 일 split과 이 split이 따로 나누어지게 되고 한 split당 최대 육십 레벨의 배틀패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팔월 칠일 시즌 이십이가 출시되면서 간단한 게임 랩 challenge를 완료하여 배틀패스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고 구월 십팔일 split 투부터는 이전과 같이 구백오십 코인을 사용하여 배틀패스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배틀패스를 통해 충분한 에이펙스 코인을 획득하여 다음 배틀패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배틀패스는 무료, 프리미엄, Ultimate, Ultimate Plus로 나누어져 있고 각각 구백오십 코인, 구 점 구구 달러, 십구 점 구구 달러를 지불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성 내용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리오 리바이벌 모드가 추가됩니다. 배너나 부활 beacon 없이 분대원이 한 명이라도 생존해 있는 한 네 번째 링까지 타이머에 따라 자동으로 부활합니다. 부활 타이머는 사망할 때마다 라운드마다 점점 증가합니다. 만약 팀원이 함께 쓰러져 있다면 가장 빠른 타이머를 가진 분대원과 함께 부활합니다. 살아있는 팀원이 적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적을 제거하는 등 공격적인 행동을 취함으로써 타이머를 단축할 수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가 진행됩니다. 먼저 레전드 밸런스 패치 내용입니다. 컨트롤러 레전드와 리콘 레전드의 새로운 특전이 추가됩니다. 이제부터 모든 컨트롤러 레전드는 자신의 설치기를 원거리에서 회수할 수 있고 링 안에 있을 시 추가로 플러스 이십오의 shield를 얻는 과충전 특전을 받습니다. 리콘 레전드는 새로운 특전 Thread Vision이 추가됩니다. 정조준 시 시야에 들어오는 적을 강조시켜줍니다. 이 능력은 벽이나 연막 속에서는 작동하지 않으며 조준경의 종류에 따라 범위가 제한되기도 합니다. 조사 beacon이 변경됩니다. 사용 속도가 기존 칠 점 오 초에서 삼 초로 감소하였고 스캔 범위가 맵 전체에서 최대 오백 미터로 감소하였습니다. beacon이 더 이상 랜덤으로 생성되지 않고 고정됩니다. 스캔 시 획득하는 이보가 이백에서 칠십오로 감소했습니다. 이제 beacon을 활성화할 시 대형 스캔 파동이 맵에 방출됩니다. 스캔된 적은 minimap 안에 있지 않더라도 minimap 가장자리를 따라 표시됩니다. 왓슨의 Power Pylon perk은 이제 pylon의 shield 용량도 충전합니다. 회로 분할 perk이 제거되고 새로운 perk인 비상전력 perk이 추가됩니다. 비상전력 perk은 아군의 shield 재생을 두 배 더 빠르게 재생하는 perk입니다. 크립토의 Quick Ping perk이 제거되고 기본적으로 드론의 핸들링이 개선되었습니다. 드론 조정 시 크립토의 모습을 숨길 수 있는 Off the Grid perk이 추가됩니다. 위성 이미지 perk에 궁극기를 명중 시 사 초 동안 스캔할 수 있는 능력이 추가됩니다. 시어가 변경됩니다. 전술 능력을 적중할 시 체력바는 이제 침묵 지속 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맨손으로 하트시커를 사용할 시 이동 속도가 무기를 들고 달릴 때의 속도와 동일하게 변경됩니다. 이제 맨손으로 하트시커를 활성화할 시 전보다 더 조용해집니다. 기존의 집중 스캔이 제거되고 새로운 perk인 분할 초점이 추가됩니다. 분할 초점은 추가적으로 전술을 한 개 더 충전할 수 있고 침묵 지속 시간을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알터가 변경됩니다. 공허 넥서스의 체이스 포탈 지속시간이 기존 십 초에서 팔 초로 감소했고 체이스 포탈 개방 지연 시간이 기존 육 초에서 팔 초로 증가합니다. 공허 넥서스의 이동 속도가 약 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궁극기 cool time이 기존 삼 점 오 분에서 삼 분으로 감소했습니다. 궁극기 cooldown perk이 삭제되고 링 콘솔을 활성화할 수 있는 링 마스터 perk이 추가됩니다. 밴티지가 변경됩니다. 이제 전술 능력이 발동되기 전에 취소할 수 있습니다. 스나이퍼의 두 번째 샷 데미지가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로 증가합니다. 궁극기 사용 시 재장전 버튼을 눌러 ultimate skill 촉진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찰자의 렌즈가 변경됩니다. passive 사거리 내에 있는 ping의 waypoint가 십 초 동안 적을 추적하고 recon 정보가 모든 조준경에 추가되었습니다. ultimate 재장전 perk은 이제 ultimate skill 촉진제 사용 속도가 두 배로 증가하고 탄환 두 개가 추가로 제공됩니다. 라이프라인이 변경됩니다. 라이프라인의 금 도금 perk이 이제는 더 이상 이보 cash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코스틱이 변경됩니다. 이제 자신 또는 팀원의 가스트랩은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구분할 수 있습니다. 램파트가 변경됩니다. 쉴라의 배치 가능한 최대 개수가 한 개로 감소합니다. 이제 쉴라가 완전히 충전되지 않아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발리스틱이 변경됩니다. 발리스틱 전술 능력의 lock-on 시간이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일 초로 감소했습니다. 무기 밸런스 패치 note입니다. 피 이공이공과 모잠비크의 아킴보 모드가 추가됩니다. 이번 시즌부터 피 이공이공 또는 모잠비크 두 개를 획득할 시 자동으로 아킴보 모드에 들어갑니다. 아킴보 모드에서는 자동 발사와 발사 속도 증가 효과가 부여됩니다. 부착물은 한 개의 총에만 장착해도 두 총 모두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준경은 비활성화되고 탄창 크기가 두 배로 변하지만 재장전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바 에잇이 지상 전리품으로 변경됩니다. 알 구십구가 care package 무기로 변경됩니다. 황금 무기 로테이션이 변경됩니다. 얼터네이터의 탄창 크기가 한 발씩 증가합니다. 카 에스엠지의 탄창 크기가 한 발씩 증가합니다. 디보션에 약간의 변경사항이 적용됩니다. 플랫라인의 탄창 크기가 한 발씩 감소합니다. 하복의 비조준 사격 정확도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햄록의 변경점입니다. 사격간의 지연이 약간 증가하고 데미지가 기존 이십에서 십구로 감소했습니다. 또한 탄창의 크기가 변경됩니다.
피이공이공과 모잠비크가 아킴보 모드가 추가됨에 따라 밸런스가 변경됩니다. 피이공이공은 데미지가 기존 십팔에서 이십일로 증가하였지만 추공탄 데미지가 기존 이십칠에서 이십삼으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탄창의 크기가 변경됩니다. 모잠비크의 추공탄 데미지가 기존 육십에서 오십사로 감소합니다. 기본 발사 속도가 크게 증가하였고 샷건 볼트의 발사 속도가 감소했습니다. 마스티프 변경점입니다. pellet 수가 기존 여덟 개에서 여섯 개로 감소했지만 데미지가 기존 십일에서 십오로 증가했습니다. 피스키퍼가 변경됩니다. pellet 수가 기존 열한 개에서 아홉 개로 감소합니다. pellet당 데미지가 기존 구에서 십일로 증가합니다. 사격 패턴 모양이 변경됩니다. 알 삼공일의 탄창 크기가 기존보다 세 발씩 증가합니다. 알 이사오의 탄창 크기가 변경됩니다. 랭크가 변경됩니다. 새로운 시즌 시작과 함께 초기화됩니다. 루키 사부터 루키 일까지는 알피가 초기화되지 않으며 플레이어는 마지막 split 알피를 유지합니다. 신규 플레이어를 위한 웰컴 패스 및 챌린지, 그리고 봇 로얄이 추가됩니다. Shockwave 이후 생성된 계정은 새로운 웰컴 패스를 받게 됩니다. 웰컴 패스를 완료하여 여러 아이템과 레전드 토큰을 획득하고 레전드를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봇 로얄은 모든 유저가 플레이할 수 있으며 여덟 개의 봇 분대로 구성된 모드로 일반 게임 랭크와 별개로 맵을 숙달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바뀐 이십이 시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